아, 잘못 눌렀어. TP 있었다. 아, 포이슨 쓸라 했는데, 아, 오케이. 배치 첫판. 아, 진짜 오랜만에 롤 하는 거라서 많이 떨리는데? 아, 오랜만에 해갖고 <laughs> 똥 싸는 거 아니야? 아, 포이슨 끌라 했는데, 아씨. TP 뭐야. 스킨부터 잘못 꼈다. 이거 예감이 좋지 않다. 아, 진짜 포이슨 쓸라 했는데 <laughs> TP 왜 잡은 거야, 씨. TP 왜 잡았어. 그래도 썸네일은 포이슨 써야겠다. 속닥속닥. 진짜 너무 오랜만인데? 뭔가 오랜만이지만 바로 그냥 랭게임. 난 진짜 빡 없다. TP 뭐야 뭐야. TP 뭐야 뭐야.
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소라카 픽하니까 바로 바루스로 카운트 칠라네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또 이즈가 너프 된다는 소식을 들었죠. 그 전에 꿀 빨아야 돼. 난 이즈가 no ban 되면 이즈만 하는 형식으로.
알았어.
딱 봐도 top 레인이구만.
가자.
요즘 뭐 초반 공격력 그냥 초반만 엄청 약해진 것 같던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심각해. 별로 안 좋아. 별로
그래.
좋게 받아들일 순 없다. 원딜이 초반에 이거 잘 돼야지. 그래 후반에 뭘 하지.
너 따윈 필요 없어.
아, TP 별로야. 이 정도 됐어.
낭비할 시간 없어.
진짜 top 야스오네. 다다다다다다.
위험해 보이는 나도 가지.
역시 스킬 샷이 갈 길 잃었구만. 이쪽 임마. 감 잡았어.
바로 쐈어 이거. 위랩탐은.
문제 없어. 따윈 필요 없어.
아까 이게 안 맞아? 나 영약 좋거든 이거. 도북 잘 훔쳤어. 도북도 바뀐다고 했지?
내가 직접 나설 때가 왔군.
이제가 그냥 10너프 되구만. 이쪽 받았다.
퍼스트 블러드.
나이스. 시작이 좋아. 이쪽 까비. 방금 큐는 좀 아쉬웠다. 아, 좀 하는데? 아, 미니언 뒤에서 이거 이쪽 완발 수도 있지.
알았어.
그냥 이렇게 마나 관리를 살짝 해줘.
조심하라고.
엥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 안 좋은 소식이 들렸어.
낭비할 시간 없어.
나는 바로스랑 미니언, 아, 치면 안 되지. 치면 안 되지. 이런 걸 치던가. 부사자, 부사자, 부사자. 한 대. 나이스. 아, 미니언 한 개.
이쪽이야.
미니언 한 개랑 교환. 집 갔나 바로스? 아, 빨리, 빨리, 빨리 밀자. 설마 용간 건 아니지? 어.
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.
자르바. 라인 치약이구만.
내가 알아서 하지.
뭔가 소라카나 W 쓸라 했는데 내 뜻대로 안 되군. 집 갔다 온 거야? 어. 타홍산이었구나. 나 몰랐나?
따윈 필요 없어.
아니, 너무 탱크 많은 거 짜증나. 중요한 거부터 올려야겠다, 위로.
이쪽이야.
다라라라라.
뭐 어떻게 해야 될까?
조심하라고.
막 잔나라서 킬 내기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은데. 바루스라 이거. 마 바루스 싫어 만나는
다 실력 문제라고.
거. Yes. 즐겨 좋고요. 맞았네. 그만 그만. 아! 저 Q 너무 캠이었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이거. 아 너무, 아 씨. 뭐라 할 말이 없다. 너무 못했다 이런 거. 뭐지, 뭐, 뭐지, 그냥. 아, 오랜만에 롤 해갖고 이거 감이 안 잡히네.
공격 개시.
이런 최악의 상황에서
낭비할 시간 없어. 이쪽 길로.
살짝 밖에 볼까?
내가 직접 나설 때가 왔군. 낭비할 시간 없어. 그래.
돌아오려나?
이쪽이야.
따윈 필요 없어.
난 필요 없는 거 받고. 나 함부로 싸우면 안 돼, 이거. 불리해.
개시.
바루스 이 때문에 우리가 더 불리해. 이거 버프형 밀어도. 스킬 샷 너무하네.
내가 알아서 하지.
너무 안 맞는 거 아니야?
문제 없음.
뭔가 극혐돼.
이쪽 길로.
뭔가 나 뭐 하는 거지, <laughs> 씨발. 아, 좀 쫄지 말고 별로 아프지 않거든. 괜히 뭔가 쫀 거 같은 느낌? 모르는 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뭔가, 잠시 조용해서 밖에만.
조심하라고.
아, 플을 너무 험하게.
환경을 잘 파악하라고.
아, 망했다. 대포 놓쳤다. 아.
없어.
왼손 잡은 거 같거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못 잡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실력 문제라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다.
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.
아이씨, 아, 저 뭔가 오늘 밤을 새서 그런가? 다 뭔가 마음에 안 들고, 내 마음대로 안 되고 있어. 뭔가 내가 롤하는 느낌이 아니야. 그냥 무난하게 팀 버스 받고 있는. 아, 팀 버스까지 아니네.
저길로.
한 턴 잘 풀려갖고. 아, 바루스가 구인수 나오기 전에 따야 될 텐데.
조심하라고.
정글이 안 와서.
위험해 보이는 나도 가지.
있다, 있다, 있다.
공격 개시.
그래, 돈 보였죠? 핑와 있겠지?
그래.
지우러 간다.
내가 알아서 하지.
Bottom은 그냥 파밍전이야.
조심하라고.
누가 먼저 갱 와주냐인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top만 파는 거였거든? 아니, bottom 일부러 갱을 안 온 건지.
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. 위험해 보이는 나도 가지.
근데 와도 못 잡긴 해. 뭔가 앞에서 궁 쓸 것 같았네.
문제 없음.
뭔가 몰락 가면, 아, 요즘 몰락을 먼저 많이 가는 편인데, 물론 요즘 롤 안 했지만. 오케이.
더블 킬.
감 잡았죠?
문제 없음.
감 잡았죠? <laughs>
공격 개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따윈 필요 없어.
후. 좋았다. 고맙게 먼저 싸움을 걸어주구만. 왜 그래? 왜 시비고 그래 임마. 아, 근데 이거 안 좋은 점이 룬이랑 좀 효율이 안 맞지? 이게 쿨감 45% 빨리 맞춰줘야 되는 건데 그냥 이거 좀 그렇지. 일단 닌탑 아마도 저 팀 다 닌탑 갈 것 같아 이번 판. 아오. 아, 비전 맞을까봐 Q 안 썼는데.
내가 직접 나설 때가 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스오 왜 저기서 나와? 야스오 무시하면 안 되거든? 와드 없어?
알았어.
올라오나? 거기까지 까불어.
조심하라고.
아유, 너 내가 못 잡았네 저거. 아, 동타대 세다. 미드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? 18분 무라마나 좋고. 아야, 나 때리는 거 맞아?
이쪽 길로.
아, 쏘면 탈진 아니네.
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.
이걸 이렇게. 아, 아쉽네. 아씨, 너무 따로 따로 온다. 풀 써버린 여기서. 아, 진짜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잡았겠다. 가져야겠다 그냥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낭비할 시간 없어.
괜히 뒷무빙 했나? 아, 잡아라. 버프를 줬다 너한테.
지도 따윈 필요 없어.
아, 킬 좀 먹자. 블루게이드. 어? 렉사 bottom인데? 할 수 있어 이거? 야, 여기 아무 이렇게 W 안 맞아서 서럽게. 렉스가 bottom 운영 좋다 이거.
다 실력 문제라고.
내 W 그래서 안 맞는 거 기분 탓이겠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무 너무 오바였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! 빨리 볼걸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막타. 먹고 싶었지만. 근데 지금 너무 잘하는데? 운영 지대로 하고 있네.
잘 파악하라고.
저 지금 상황이 너무 유리해 이거. 운영도 잘하고 있고 용도 불용 다 나오고 있고 지금 바론까지 먹고 있고 이거 그냥 게임 끝나겠는데?
알았어.
탑 가라고? 그럼 우리 뭐 그럼 우린 미드.
내가 직접 너를 찍어왔군.
미안해. 그냥 앞에 한번 써봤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호호.
문제 없음.
아, 여기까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.
프리딜. 꺼져, 꺼져, 꺼져. 여기 니들 올 곳이 아니야. <laughs>
넌 박물관에나 어울리는 구닥다리야.
너무 못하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르반이 물품이. 신무몸이요.
아군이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학생중입니다. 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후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후후후.
남
야, 니번 한수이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부사 부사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낭비할 시간 없어.
이거 블루깔 가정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콩콩콩콩콩콩. 아, 쏘 이 자식 진짜. 이 자식들이요. 잔나의 피해를 더 막아주자. 그냥 다같이 bottom? 다같이 bottom? 이거 뭐 도미닉 가도 되는데 딱히 도미닉보단 잔나 이거 좀 막아줘야겠다. 도미닉 거 가기에는 체력이 다 낮아 임마들. 근데 방금 판정 아까 전에 한타대 판정 뭐였지? 에어본 왜 맞은 거야 나? 이렇게 가도 되잖아. 이렇게 폐기 가도 되잖아. 폐기 가도 되잖아. 에이, 어차피 다 맞을 거야 임마. 폐기 너? 이 정도 폐기로 해야 하는 거지 이제는. 있잖아. 스킬 맞아도 뭐 잡이 없어. 야, W 왜 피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우리 팀도 무빙 잘하는데? 오, 이거 잘해 잘해 잘해. 이거 내 절대 내가 <laughs> 못 맞추는 게 아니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우리 팀 무빙을 잘하는 거야. 아니 사실 손이 얼었어요. 핑계같이 보이겠지만 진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넌 박물관에나 어울리는 구닥다리야.
첫판 좋구만. 응. 역시 이즈리얼. 이즈를 밴해라 새끼들아.